얘는 뭐예요?
이거 antique rose의 장미형으로 피는 거.
Antique rose. 우리 antique rose 많이 들어와 있는데.
예, 이게
오.
Antique rose 꽃을 한번.
근데 이렇게 큰 건 또 처음 봐요.
장미, 장미 모양으로 꽃 예쁘게 피는데, 그래서 그냥 크게 한번 그냥 삽목 안 하고 놔둬볼까 하고요.
예. 음.
화분이 크니까 이거
네.
음,
난석 좀, 좀 많이 넣고요.
네.
이 정도 넣고요. 이거 흙 한 크니까 두 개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두 개요?
네.
예.
넣고 그다음에 요거를 부셔서
음.
아, 크대.
<laughs> 안 빠지죠? <laughs> 자, 힘이 필요해.
넣고, 아니 저기 인, 이거 하는 게 있는데
그 정도로
예.
어떤 거 찾아올까요?
어.
오, 이렇게 됐어요.
음. 네. 오, 뿌리가 옆으로 다 보여요.
<laughs> 여름에 힘들었지.
자. 음.
조금만 쳐주고요. 숨 좀 쉬게.
예.
Antique rose 꽃.
아, 이게, 아.
애기. 네, 장미 모양으로 예뻐요.
만약에 이제 하면 얘가 이렇게, 이렇게 핀다는 얘기인데, 얘도 저기잖아요.
오.
그래도 동그란 저 볼, 볼을 이루죠.
예.
예, 볼을 이루고 하니까 정말 예쁘죠.
아주 장미가 솔솔 맺혀 있는 것처럼 예뻐요.
음.
너무 예쁠 것 같다.
이렇게 놓으니까 같은 몸 같은데, 정말.
<laughs> 이게 지금 꽃 피웠던 이번에 다 땄던 거예요.
<laughs> 아, 꽃이 미리 폈는데.
예, 여름에도 얘는 피어요.
예.
꽃 잘 펴요. 여름에 피웠던 거랑 얘는 계절 없이 잘 펴요.
음. 음.
이 정도의
네. 확실히 흙을 적게 넣으시네요. 오, 화분이 크니까.
음. 네.
예, 아까보다 턱이 많아졌어요.
뿌리가 그닥 많지는 않았으니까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음. 음.
이 정도는 얼마나 키우신 거예요?
이게 한 사 년 이상 된 것 같은데 그래도 목질 안 하니까 안 됐어요.
음. 어, 별로 뭐, 저, 그래서 저는 이 년 정도 생각했거든요.
네.
왜냐면 이 년 사이에도 쭉 자라는 아이들 있잖아요.
아니에요. 네. 근데 이렇게 흙이 들어가고 그러면 그렇게 목질화가 안 되더라고요.
예. 오, 그래요?
어, 네.
음. 또 하나. 그러니까 흙이 들어가면 목질화가 빨리 안 된다.
모르겠어요. 근데 그렇게 목질 안 됐어요, 별로.
예. 아, 저는 목질화가 빠른 거 보면 상토만 사용해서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그렇게 목질 안 돼서.
음.
사 년이야, 사 년. 와,
오.
오. 좋습니다. 자, 어, 예.
지지대가 없네, 이거는.
지지대 여기 우리가 내려놓은 게 있어요. 여기에. 근데 지지대 해야 될까요?
이름표 넣습니다.
아, 예.
앤틱 로즈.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아, <laughs> 지금 고민 중에 있는, 어, 그냥 여기다 놓고 한번 얘기해 볼까요, 이제?
이거 맹, 이거는 잘라, 잘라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냥,
야, 얘는 진짜 이거 잘라야 되는지.
그냥, 예, 잘라서 그냥 삽목하려고 그랬는데
아니, 근데 제가 봤을 때 이번 겨울은 지나고 내년 봄이 어떨까? 꽃 예쁜 거 한번 보여드렸으면 좋겠거든요.
이렇게 크면은 꽃도 예쁘게 피거든요.
얘 이름이 응, 스완랜드 핑크.
스완랜드 핑크. 예.
아까 앤틱 로즈랑 좀 비슷한 꽃이죠.
예, 근데 이거 좀 더 동그랗죠.
예. 얘가 또, 예.
겹이, 겹이 좀 많게 데니스 비슷하게 동글동글하게, 아니, 그러니까 레드 판도라 비슷하게 약간, 아니 데니스하고 거의 비슷하다.
어. 어, 데니스하고, 예.
겹이 많게.
음.
그랬다가 나중에 피죠.
우리 스완랜드 핑크가 꽃이 핀 게 없죠?
없어요.
응. 예, 이 나름대로, 아, 제가 보기엔 이 형태도 괜찮을 것 같은데, 꽃 피면?
그죠? 그러니까 이 나름대로. 예.
예.
이 여기서 꽃이 커. 이게, 이게 커야지 꽃도 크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 예.
음. 얘는 그러면 십오, 이십 호분?
얘는 예, 큰 분에
이십 호분에다 해, 그냥 지금도 화분이 다른 애들보다 커요.
커요.
예.
얘는 커야지 꽃도 크더라고요. 그리고 안 마르고 잘 피지, 이런 애들은 화분이 적으면 물이 말라갖고 꽃이 안, 완통이 안 돼요.
아. 오. 아, 그러니까 물이 적당히 이제 좀 많아야 되는 아이들이 또 있네요.
꽃도 예. 이게 화분이 적으면은 꽃이 크게 되질 않고 잘 안 되더라고요.
음.
근데 화분이 크면은 진짜 하-, 안볼이 되더라고요.
오, 그래서 일부러 그 전부터도 좀 큰 화분, 다른 애들보다 확실히 큰 애예요.
예. 예.
예.
화분이 적으면 이게 꽃이 꽃망울 맺히다가도 막
화면에서는 비교가 안 되셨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비교를 한번 해드리고 갈게요. 요렇게, 요렇게 그, 잠깐만 좀 치워주시겠어요? 요, 그 전에 지금 여지껏 분갈이 했던 애들 요 정도 사이즈였고요. 얘는 좀 큰데 이렇게 있었어요.
예.
어.
커야지 꽃도 크더라고요.
예.
화분이 적으니까 꽃이 안볼이 안 돼. 근데 큰 화분에 놔두니까 꽃이 안볼이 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일부러 요번엔 더 크게 하라고.
<laughs> 너무 큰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진짜.
<laughs> 어. 예. 근데 중간 사이즈 분이 없어서 지금, 아니면 저기 여기도 괜찮긴 한데 거의 비슷하지 않나요?
<laughs> 아니, 흙을 조금 덜 넣으면 예.
응.
그냥 위에 흙을 좀 덜 넣고, 위에가 너무 커서 그냥 큰 화분에 넣고 지지대 세우면 균형이 맞을 것 같아서.
네. 예. 그죠? 예, 제가 봤을 때는 요 정도 커졌다고 해도 들어가는 흙의 양은 거의 요거보다 조금 더 많아지는 것 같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요번엔 잘 빠질까요?
아니, 빼는 걸 갖고 왔는데 그거
어디요? 아, 빼는 도구가 또 따로 있어요?
가방 나무, 나무 젓가락 두 개. 이렇게.
자, 예.
잔뿌리가 정말 꽉 잡고 있어가지고 안 빠지는구나.
음. 화분을 꽉 잡고 있는 거죠, 잔뿌리들이.
이것도 난석이 깔아져 있네.
예, 예. 근데 거기에 깔려 있는 건 좀 컸네요.
네.
예.
지금 난석이 준비가 안 돼서 저 작은, 작은 화분에 쓰는 난석이 지금.
음, 근데 이 정도도 절대 자른 거는 아니에요.
<laughs>
이거 중립 정도 돼, 예, 중립이죠.
중립이에요. 예. 이건 대립.
저는 음.
대립 난석. 큰 화분에는 대립을 썼거든요.
예.
그 혹시 이거 분갈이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거 봄에 했던 거예요.
아,
음, 그러니까 일 년에 두 번 정도 생각, 아, 두 번은 꼬박꼬박.
전 두 번을 꼬박꼬박 했어요. 예, 봄, 가을로.
그 많은 거를 두 번을 하셨다고요? 와, 그쯤은 노동이지.
제가 일을 사서 했습니다.
<laughs> 어, 거기 단단하네요.
아니, 그렇진 않아요. 그냥 살짝 그래도 한번 맞춰주고.
음. 음.
그리고
자, 예, 여기에 흙을 잠깐만 비우고 갈게요. 예.
하나, 둘, 세 개 넣고
세 개 넣고. 이 고정을 시키기 위해서 일부러 흙을 높이 올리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숨 막혀 죽어. <laughs>
<laughs> 아니, 왜냐면 이제, 아, 얘가 안 쓰니까 여기까지도 올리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
아, 그거 이게 나는 분이 한 분이 이게 자꾸 이게 움직인다고 계속 그걸 올려주고 올려주고 아예 그냥 숨도 못 쉬게 그냥.
예. 쓰러져가지고요.
<laughs>
<laughs> 그냥 무르목이 딱 좋죠, 그러면.
예, 예.
예.
숨 못 쉬어서 죽습니다.
음.
적당히. 예, 다른 지지대로 잡아줄 생각을 하셔야지 흙으로 계속 올려주면 이게 진짜 숨도 못 쉬게 눌러주면 큰일 나죠.
음.
잡혔네요.
네.
됐지요?
네.
너무.
보니까 딱 여기 요 턱에 지금 딱 여기 턱에 맞춰서 흙을 넣어주셨어요.
예.
그러니까 요 밑에 이만큼 정도는 지금 현재 난석이 들어가 있고요. 요만큼이 흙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laughs> 예, 얘, 얘 꽂으면 되겠다. <laughs> 잎 하나인데 여기에가 <laughs> 저기 뭐지? 이게 공중뿌리가 나오는 듯해요. 요거 하나 꽂아보실래요?
어머, 어머.
근데 잎 하나로 될까?
힘들어요.
<laughs>
이렇게 해서 스완랜드 핑크요.
얘는 이름이 뭐예요?
음.
아,
이게
아, 지금 분갈이 하면서 내내 여기서 계피 향이 너무 기분 좋게 나요.
계속 나오고 있어요.
예.
이렇게 묶으면 이 정도로 이렇게, 이렇게 묶는 게 더 예쁘겠다.
예. 예. 예.
이거 여기 엄마 옆에 꼽아 놓으면 살아요?
거기를. <laughs> 아, 우리 미련을 버립시다. <laughs> 요, 요게 이 찍찍이 요거 다이소에서 파는 거죠.
예, 다이소에서 파는 건데 잘 보고 다이소에 거 너무 빳빳한 거는 별로고 좀 부드러운 거 이렇게 한 겹짜리.
다이, 다이소. 예. 음. 예, 부드러운 거. 아, 어, 진짜 부드럽네.
응.
예.
다이소 거 너무 싼 건 빳빳해가지고 상처나게 딱 알맞게 돼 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조금 더 주고 좋은 거 사셔야 돼.
맞아요.
응.
그래봐야 천 원 차이니까.
예, 돈만큼이 뭐든지.
예.
얘도 팁이잖아.
어, 크게.
예.
지금 보면은 S라인, S라인. <laughs> 자.
이야.
스완레드 핑크 예쁘게 꽃핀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이제 요만큼 남았나요? 자, 스피드를 내볼까요, 이제? 네.
이거 미주아로스.
미자로스.
응, 십오 분 충분합니다.
예. 십오 분이면 충분히. 예. 딱 좋죠.
예.
어, 꽃 피었네요.
음, 조금 하나 딱 폈다. 어, 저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그다음에 와,
이야, 저렇게 그냥 펴가지고.
음.
우리가
칼로 한번 싹 오려주면 되지 않을까요?
예, 수저, 저는 그 식당에서 쓰는 옛날 수저 있잖아요. <laughs> 얄쌍한 거.
어, 저는 그 과도로 쫙 한번 돌려주거든요.
그걸로 짝짝짝 하는데 오,
뺄 때마다 이만하다고.
아, 뺄 때마다 너무 쬐끔해서.
손이.
예.
예.
꽉 찼어요.
이것도 봄에 분갈이한 거.
예. 흙이 딱 적당하게 마른 것 같아요. 교과서처럼. 음.
근데 화분이 적어서 이거 물 주고 이틀 지나면 다 말라요, 거의. 예.
어, 그리고 몸, 몸이, 뭐, 일단은 몸이 물을 많이 먹게 생겼어요.
예. 하면 뭐 충분. 가을이니까 이게 안에가 가을이라 생각하고 충분히 털었습니다.
음, 네.
난석 조금만 깔을게요.
난석 좀 깔고 가실게요. <laughs>
이건 충분. 금방이에요, 이거는.
예, 분갈이 뭐 뚝딱뚝딱.
네, 아무것도 아니에요, 솔직히.
응. 그 고수들은 아무것도 아닌데요. <laughs> 하수들은 많은 고민을 하면서 해요, 이거.
그쵸, 초보, 초보들은.
그냥 딱 그 한 삼사백 개 그냥
<laughs> 삼사백 개 정도, 이백 개, 뭐 이틀이면 뭐 그 정도면.
이틀이면, 이틀이면
삼사백 개를 너무.
응, 삼사백 개를 뭐.
하려고 마음 먹으면 하루에 그냥 죽기 살기로.
<laughs> 음.
아니 어차피 막 베란다 지저분해지면 그냥 지저분할 때 한꺼번에 정리를 해야지.
아, 근데 우리 가드닝을 죽기 살기로 하면은 직업 아니에요, 이거?
근데 이렇게 막 그 베란다 지저분하게 해놓고 날마다 며칠을 놔둘 수가 없으니까 그냥 아유 작정하면은 그냥 얼-, 얼른 끝내고
<laughs> 예. 눈, 그리고 눈치 배죠, 집 식구들한테.
할 때 한꺼번에 싹 빨리빨리 끝내고 그냥 동시에.
응. 응.
이 지지대가 최고야. 다이소 지지대.
다지, 다이소 지지대. 휘기가 딱 좋죠. 이렇게 유자형으로 해서 세워놓으면, 아, 좋더라고요.
싸고 부담 없고.
예. 그러니까 요즘에 다이소 물품들이 좋아요.
싸고 부담 없고 진짜 이쪽으로 해야 되나?
음.
해보자. 이렇게 가야 되나?
네.
이게 낫다.
음.
하나 잡고 이쪽에 하나 잡으면 이쪽에서는 지금 안 보여.
네. 자.
잡혔죠?
네, 잡혔네요. 어, 한번 제가 흔들어 볼게요.
네.
오, 짱짱해, 짱짱해, 짱짱해. 네, 좋아요.
이제
꼭 빠지면 안 되죠, 이름표.
이주아루스.
미자아로스입니다.
네, 이렇게 핑크빛으로 꽃 큰 건데 이제
음. 자, 이렇게 지금 분갈이 끝냈고요. 자, 다음 거 들어가겠습니다.
이거 안드레아 소피.
안드레아 소피.
근데 얘는 얘도 핑크빛 꽃인데 아, 이거 별 보입니다.
네.
커요.
음, 좀.
아까 이거 저거 재활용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거요?
예.
네네.
그, 요 화분이 낫지 않을까? 요게, 요게, 요게.
요거는
예, 요거, 요게 딱 좋을 것 같아요. 음.
여기 아까 그거 주세요. 받침. 구멍이 이건 커요. 제가 일부러 뚫어가지고.
아, 그런, 어, 일부러 구멍을 크게 뚫어 놓으셨구나. 톱은 이렇게 안 뚫려 있는데.
전 다 뚫어요, 집에서.
어. <laughs>
뚫어서 써서 드릴로 뚫어요.
뭘로 뚫으시는 거예요? 드릴로.
<laughs>
<laughs> 어.
누가 뜯어주시는데요? <laughs>
우리 집. <laughs>
<laughs> 아, 남편분께서?
네.
어.
이건 해줍니다, 유일하게.
이 유일하게 자신 있으시거든.
<laughs>
거기서 칭찬 받으셨나 보다. <laughs>
그러니까 꽃 키우는 거 중에서 딱 저거 한 가지 해줘요.
어.
얘는
네.
네.
진짜 뿌리 튼튼하게 자랐네요.
예.
흙이 이만한데도 그 안에서
요 밑에서 또 순도 올라와. 어.
어머.
그래서 이게 지금 뿌리가 위로 다 올라와 있었어요. 너무.
음, 좁은 데 있어서.
예. 위에까지 다 막
음.
나와 있었던 거라.
이 이름은 뭐예요?
예.
안드레아 소피.
안드레아 소피. 핑크스로, 핑크빛으로 꽃피는 건데
지금 저희가 꽃이 없는 상태에서 분갈이를 하는 이유는 지금 하지 않으면 꽃이 폈을 때는 못해요. 꽃들이 다 죽으니까. 그래서 떨어지죠. 노랗게 되면서. 그래서 꽃을 피우기 전에 분갈이를 서둘러서 하는 거예요.
그냥 여기 매장에서 꽃 보려고 미리 한다 그래요.
어, 그래.
<laughs>
매장에서 꽃 보려고.
이 날씨니까 하는 거죠?
<laughs>
예, 여기서만.
비 에어컨 틀고 온도 맞추고.
음, 지금. 예, 그러니까. 조금 서둘러서, 예.
그래요. 지질 안 해도 돼요?
예.
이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아직은.
제가 보기에는 짱짱해요.
예, 예,
지금 현재 상황에서 봤을 때는. 예, 다른 애들보다 굉장히 짱짱하네요.
예,
예. 자, 얘는, 아, 제가 말씀드렸던 사과구나.
예.
아.
예, 어, 사과가 요즘에, 아, 희귀템이 돼버렸어요. 음, 그래서 제가 사과 있으세요?
음.
살아있나요? 그랬더니 살아있다고 그러시면서 가져오셨어요.
이게 근데 모주라 한 사 년 넘었던 거라.
어, 여기, 근데, 어, 얘가 젊어 보여요. 그렇게 많이 각질화가 되진 않았어요.
근데 사과가 되게 저, 쟤네들에 비해 사 년인데 작네요.
예.
원래 이게 작게 종류도 크질 않아요. 사과는 그렇게 많이 크게 자라진 않고 이게 계속 솔직히 삽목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음.
아, 많이 잘라서 출산이 많았구나.
<laughs> 예, 예, 완전 출산들어요 얘가.
<laughs>
꽃도 많이 피지만 그래서 꽤 남아나진 않았어요.
응.
힘들었어요.
잘 자라지 않는데 꽃은 많이 피는.
예, 예.
어, 저번 날에 갔을 때 아주 꽃이 흐드러지게 폈더라고요.
꽃도 많이 피고, 음, 얘 지금 이제 힘들었어요.
저희 같은 초보한테는 딱 좋은.
아, 만, 그러니까 기쁨을 주는.
예, 얘는 화분 큰 거 필요 없어요.
응, 기쁨을 주는. 그리고 다른 애들보다 꽃이 빨리 피더라고.
어떤 걸 드릴까요?
겨울 내내 피고 봄 늦게까지.
예, 가운데 화분 주세요. 제일 가운데 있는 거. 아니, 가운데 있는 거. 네네네. 그거면 충분하거든요. 이거 화분 사과는 크지 않아도 되거든요.
아, 예.
예. 얘도 구멍 크죠?
어, 구멍이 크네.
이거 받침.
아, 빨리 안 커서.
<laughs> 응. 바깥분께서 또 열심히 뚫어주셨네요. <laughs> 자, 깔망을, 그래서 깔망을 깔고요.
예, 난삽 좀 깔고.
네. 음.
다 됐네요. 어, 너무 많이 들어갔다.
음.
흙이 거의 다 딱 맞을 것 같아. 그죠?
음. 네.
흙 만드는 거. <laughs>
<laughs> 어, 그러네. 딱 맞을 것 같아. 조금 남을 것 같아.
이야.
진짜 말 그대로.
네.
한 고, 한 종지. <laughs>
이 화분, 이 화분은 흙이 잘 안 들어가서.
어. 화분이 다른 화분보다 본래 가 쓰시던 화분이 두꺼운 것 같아요.
예, 좀 두꺼워요.
예.
음.
제가 저는 이제 막분을 쓰니까 얇거든요. 그래서 흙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는데, 음.
응, 이건 두꺼워요. 예. 음. 얘는 조금만 이제 자리 잡으면 새싹 나오면서 예뻐지겠죠?
네. 오늘 얘도 오늘은 물을 안 주고.
지금 여름에 너무 힘들었으니까 안 줘요.
네.
안 주시고, 안 주고 내일 가루 조금만 줘보세요.
예.
내일도 첨벙 주면 안 돼요.
예.
다 됐네요. 끝났습니다.
캐는 아, 끝. 아, 자, 어, 흙이, 어, 흙이 하나, 하나가 남았어요.
아, 끝이에요?
하나가. 어, 하나 뒀다가 나 몰래 해봐야지.
진짜 빨리 끝내신다.
<laughs> 와, 진짜 빨리 끝내신다. 어디 다, 우리 다 하나 애들. 와. 걸레는 치우고. 어. 자, 오늘 삽목한 아이들이고요. 얘들을 오늘은 물을 안 주고 내일은 물을 살짝 둘러서 주고 삼 일 넘어서 이제 삼 일째 넘어서 물을 흠뻑 주는 걸로 저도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고수님 수고하셨습니다. 우! 우리 내일은 뭘로 만날까요? 삽목으로 만날까요? 내일은 삽목으로 다시 또 봬요. <laughs>